어? 나 컴퓨터 바꿨더니 캐릭터 초기화돼.
어, 바뀌었어요?
요번에는 네가 좀 좋아할 만한 걸로 할게.
제가 좋아할 만한 거요?
어, 이거 움직여지네? 몰랐네? <laughs>
어, 몰랐어요?
아, 너 알았어?
네.
짜증나네.
<laughs> 왜 그걸로 짜증내요, 형?
하위. 캐릭터 어때?
와, 형님.
<laughs>
기가 막히네요. 뭐.
아, 야, 가랑이 치워. 아, 오늘은 풀떼기에서 시작하네?
어, 그러네? 사막이 아니네.
오늘은 무슨 차냐? 또 이거네.
별 다를 게 없네요, 평소랑.
<laughs> 그러게. 엔진 오일은 안 들어가는 차인가 본데? 가스차네 또. 이 게임은 그냥 다른 게 없다.
가스 다 채움.
뭐야, 인게임에서도 바꿀 수 있네? 어? 뭐야, 욕해도 되네?
역해가 있었어요?
어, 있네? 야, 중가봐. 너 그렇게 했으니까 안 보여.
역광 때문에요?
아니, 그냥 검은색이야. 면상이 안 보여. 면상 색만 좀 바꿔주면 안 되냐? 이제 변화를 줄 때가 필요해.
아, 나 이거 좋아하는데. 약간 코난 범인 같아서 좋았는데.
음식도 가져가야 되는데. 아, 그래, 할 게만. 뭐야? <laughs> 중가봐.
예?
너 뭐 그렇게 생겼냐?
이동해볼까요, 쓸?
가야지. 할 것도 없어. 아니, 이거 나 모니터 200Hz인데 이거 게임 원래 이렇게 안 부드럽냐?
예, 예. 예.
60일 때는 몰랐는데 이거 레전드네?
형 전에 60이었어요?
어, 나 60 쓰다가 지금 180, 200으로 넘어온 건데. 와, 눈 아프냐? 니 이거 참고 게임했냐?
이거, 예. <laughs> 이거 좀 그래요.
<laughs>
이 게임 자체가.
아니, 이걸 참고 있었다고? 이게 렌더링된, 그러니까 유튜브에 업로드된 영상은 60프레임인데, 아니 제가 보는 이 게임은 답이 없어요, 님들아. 중갑이가 이걸 참았다니깐요? 와, 리스펙.
저는 지난번에 그 버그도 참았는데요.
<laughs> 그건 진짜 레전드였지.
<laughs> 걸려요?
잠깐만. 이거 이렇게 해야 돼. 시동 좀 눌러봐. 운전석에 앉아서. 뭐야?
이거 왜 떼가요, 형?
아휴.
어어어어.
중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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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가봐!
어어어어. 아니, 형님 이걸 놓치시면 어떡해요?
아, 중가봐!
<laughs> 엔진은 이거 써야 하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아니, 엔진이 아니면 시동이 안 걸려.
차가 쓰레기차인 듯.
리방하자. 아, 왜 또 얘야. 아, 자, 주변에 뭐가 있는지 확인을 좀 해봐야겠어요. 건물 하나 찾았다, 일단. 엄청 가까워. 2개, 3개, 3개 찾은 건물.
건물 맞네?
근처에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보네. 4개? 어? 주유소다. 저기 가야 된다.
와, 도로 반대편으로 달리는 건 처음 아니냐? 와우.
형님 저 되게 건실하게 생겼죠?
너 약간 동양인 같이 생겼어.
예, 일부러 좀 그렇게 꾸몄음.
나 좀 봐봐. 눈 작게 해봐. 아, 좀 가만히 있어봐.
저도 가만히 있고 싶은데요?
왜 가만히 안 있는 거야?
버그요. 지금 겁나 덜컹거리는 중.
알겠어. 좌석 옮겨봐.
이거 차 자체가 덜컹거리고 있어요.
뭔 소리지? 이해가 안 되냐? 나는 멀쩡한데?
나중에 제 화면 보셈.
<laughs> 와, 여기 진짜 멀다. 50km 달렸네.
아니 근데 이렇게 먼 게 그냥 쌍안경으로 보였다는 게 레전드인데?
그러게. 자동차, 자동차, 자동차! 어, 뭐 떨어졌어.
오, 있다.
오!
오, 생겼다, 생겼다.
말했잖아! 자동차 있다고!
레전드.
뭐 아무도 없네? 자동차 이거 귀엽네? 시동 걸리나?
그니까요.
시동이 안 걸리네. 아, 아무것도 안 들어있다. 가스 넣으면은 굴러갈 듯?
디젤은 찾았는데.
어, 이거 가스 있다. 가스 있다. 가스 있다.
형 여기서 이거 좀 쏴보실래요? 뭔가 총 있을 것 같은데?
뭐 나왔냐? 어, 진짜네? 탄창 나왔어.
AK만 찾으면 되겠다, 그죠?
뭐야 이거? 바스켓은 뭐야 씨.
바케스. <laughs>
<laughs>
댕댕인데? 하나 데리고 갈까요?
어, 데려가자. 아니 뭐 이렇게 생산적인 게 없냐 여기는?
생산적인 활동을 할 수 있는 거는 있는데 이건 좀 생산적이지 않아요? 아, 알겠음.
<laughs> 어, 야 뭐야, 야, 여기도 차 있다 야.
장전부터 하노. <laughs> 저희 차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?
화면 계기가 달라. 계기가. 차를 두 대 끌자 오늘은.
오케이. 이거 좀 무거운데?
내가 볼 때 절대 아닐 것 같은데.
<laughs> 형님 이거 뭐 없구만요. 끼울 수 있는 게. <laughs>
그냥 자동차 하나로 가자. 이거 fuel tank 들고 가자 그냥. 이거 뒤에 이거 트럭 가져갈 거야?
달 수 있으면 갖고 가고 싶은데 높이가 되나요 이거?
안 되는 건 없다 이 게임에.
시도해보죠. 일단 달았음.
다시 떼셈.
형님 저는 안 될 것 같은데요. 형이 떼주셔야 할 것 같은데요.
아니 나한테는 연결이 안 됐어 준가봐.
아니 형님 근데 저는 지금 가까이 못 가요.
왜?
저 또 날아가요 저.
뭔 소리야, 빨리 와. 이거 빨리 떼줘.
아니 형님 저 가까이 가면 또 멀티버스 체험한다고요.
아니 빨리 떼라고 이거.
아니 형 위협하지 마세요. 하지 마세요 진짜.
아니 떼라니까 준가봐.
<laughs> 진짜. 아니 떼라는 게 아니라요 형 제 아 씨. <laughs> 내가 하지 말랬잖아요.
됐다, 됐다.
가자, 가자, 가자. 타라, 타라. 그냥 가게. 저기도 뭐 있다, 야.
어디요?
지금 내가 가는 방향에 주유소 하나 더 있어.
아, 직진.
응.
보인다, 보인다.
정말?
네, 고개 좀 더 앞으로 빼서 볼까요?
<laughs> 네 맘이지 뭐. 아니 근데 화면이 막 우당탕탕 해도 니 뗄 수 있었네.
빈틈을 노린 거예요. 한 번 죽었잖아요, 심지어.
<laughs>
<laughs> 아니, 왜 죽은 거는 기억 못 하시는 거지?
저 왼쪽에 뭐 있으니까 저부터 가자.
오케이, 오케이.
자동차 주세요.
하위.
야, 식인종 왜 다 없어졌냐?
난이도 뭐 peaceful 이런 걸로 하셨어요?
Peaceful로 했나?
이 게임 근데 난이도 설정이 있어요?
나 모르는데?
저도 몰라요. 그냥 해본 말. 어? 샷건! 아이씨! 그냥.
아니 욕을 좀 조심해.
<laughs> 아니 형님 나오게 만들지 마세요. <laughs> 뭐 대뜸 그냥 쏴놓고 <laughs> 뭔 욕을 하지 말래.
아니 한 발밖에 없으니까 딱 쏴봐야 될 거 아니야. 근데 좀 멀다.
아유, 두런두런 얘기하면서 가면은 또 금방 가죠.
요새 연애 사업은 어떻게 되고 있음?
연애요? 그냥 뭐 좋아는 하는데 제 마음은 표현 못하고 있죠.
야 근데 너도 카사노바다. 한 명 만났다가 헤어지고 바로 다른 여자 좋아한다고?
형 헤어진 지 1년 됐는데요? <laughs> 형 또라이임 진짜. <laughs>
아니 그러면은 그 사이에 취향이라는 게 혹시 좀 바뀌었나요?
아, 바뀌었죠.
어? 어떤 스타일인데? 아! 진짜 둘 다 살아서 다행이다 이거.
진짜.
중가봐.
예예.
맛있어?
아우, 1리터 커피 다 마셨어요.
야 너 무슨 고래냐? 1리터를 마시냐?
어? 카페에서 커피 시킬 때 1리터로 안 시켜요, 형?
난 가장 작은 사이즈 먹어.
아, 그래요? <laughs> 아니 1리터 시켜야지 옆에 두고 먹기가 좋잖아.
야 카페인 중독이라는데 와플 진짜 맛있어.
봉명동 내커피라는 데서 전 시켰어요. 저 여기가 맛있더라고.
뭐 있냐?
네, 소리 나요.
중가봐 너 지금 가장 필요한 거 뭐야?
샷건탄이요.
여기로 와봐. 여기 많아 상자. 어? 어 이거 아니야? 아 리볼버 타이네.
어? 샷건탄 맞는데?
어?
나이스. 하나 잡음.
Fuel tank에서 가스 11리터 찾았다.
나이스. 형 근데 2층 와서 상자 좀 까줄래요?
나는 파밍 안 하니?
아니 <laughs>
중가봐 나는 파밍 안 하니?
하고 오세요.
그래.
험한 말 나올 뻔했네.
아니 미친놈아. <laughs> 아니 어디 형한테 오라가라야.
<laughs> 형 원래 꼰대 같은 사람 아니었잖아요. <laughs> 혹시 무슨 심경의 변화가 있었어요, 최근에?
아, 참네. 뭐 없노?
썰매 있어요, 썰매.
아니, 차가 진짜 멋있더라. 가서 봐봐. 가라고 빨리. 그 타지 말고.
이거 안 움직이네?
밀어줄게. 앉아봐.
아니, 형도 같이 타봐요.
어? 가는데?
아니, 우리 차랑 똑같은 차인데?
어? 똑같은 거라고?
예, 예.
오히려 좋은 거 아니야? 우리 차 두 개 몰자 이제.
저 차는 어때요, 형?
어떤 차? 이거?
예.
이거 지금 시동 안 걸리는 차잖아.
뭐 이것저것 갖다 떼가지고 붙이면은 되지 않나?
어? 어, 뭐야, 되네? 한번 해봐.
그럴까요?
잠깐만, 일단 썸네일 찍을게. 혹시 모르잖아. 전후 약간 이렇게 눕, 핵 그냥 여기 있는 거 다 떼붙이면 되는 거 아니냐?
그쵸. 테세우스의 밴드?
<laughs> 중가봐, 그 가서 그 가솔린 좀 가져와.
맨날 무거운 거는 나한테 들라하고.
그럼 네가 무거운 거 이거 하든가 기름 빼는 거. 야, 이거 하라며 네가 나보고.
아니, 형 헐크잖아요.
아니, 왜 이렇게 단순해? 하늘에 날면 비행기야? 피부 초록색이면 헐크야?
<laughs>
어? 중가봐, 이거 걸렸어.
성공! 형 이제 애프터 찍어야죠.
일단 하나 찍어야겠는데? 어, 오케이, 찍었음.
애프터 참 멋없다.
야, 살린 게 어디냐? 얘 토전생 한 게 어디야?
<laughs> 형님,
어.
보기 좀 흉한데요?
오, 준가봐!
예예.
토끼 쏴줘, 토끼!
안 보이는데요? 저거?
어, 너한테 치여서 죽었어.
일단 저거 차 끌고 나올까요?
어, 저 너 타? 난 이거 타야지.
시동이 걸렸다 안 걸렸다 하는데. <laughs>
쿨란트 비워져 있는 거 아니야?
계기판이 없어서 속도가 붙는지 안 붙는지도 모르겠노. <laughs> 속도 좀만 줄여줘요. 아니, 못 따라감. 이거 너무, 너무 느려요.
왜? 야, 그냥 그 부품 다 실자, 우리가. 고잉 메리호처럼 죽어서도 우리랑 살아가. 야, 바퀴 나갈자, 우리 차.
얘가 유일하게 바퀴는 좋아. 형, 저 헤드뱅잉 하는 거 보여요?
어, 나한테는 그렇게 심하게 하진 않는 걸로 보여.
그 박자에 맞춰서 차 흔들린다고 생각하시면 됨.
혹시 언제부터 그랬음?
자주 흔들리죠.
언제부터 그랬니?
이거요?
어.
이거 이 게임 처음 할 때부터요. <laughs> 지금 건물이 안 보이죠?
아니, 있어. 건물 가고 있는 거야.
그래요?
어.
아, 저건가? 약간 나무집 같이 생겼는데?
어, 판잣집이야. 시작 포인트네.
아, 그럼 우리는 우리 집 보고 판잣집이네 이러고 있던 거임?
혹시 지금 게임 화면이 보기도 불편하니?
그냥 뭐.
와!
<laughs> 형님!
우와! 이 차 타면은 계속 버그 있는 거지?
딴 차 타도 똑같음.
나갔다 와봐.
나갔다 오면 더 심해짐.
게임을 껐다 켜봐.
게임을 껐다 키면 더 심해짐.
나 누구랑 얘기하냐? 심심이도 이거보다 대답 더 많이 해주겠다.
아니, 게임이 레전드예요 그냥. 전 이거 18시간 동안 참으면서 하고 있었어요.
어? 저거 집 뭐야? 저 배야! 중가봐.
어, 뭐야?
배다! 어? 배 방금 스폰 됐었는데? 어? 다른 걸로 바뀌었다.
어어어. 아니 잠만, 왼쪽에 있는 거 뭐야 차?
야! 주유차다, 주유차!
Oh shit!
와!
와, 낭만!
와! 야! <laughs> 야, 이거 진짜 멋있다!
와, 형 이거 물탱크 차임. <laughs> 이거 뒤에 물 있음.
어?
물 91리터 있음.
와! <laughs> 야, 저거는 뭐야, 저거는? 차가 한 대가 아니야.
하나는 미니밴인 것 같고.
봉고다. 어? 야, 미니 버스야, 이거. 저 뒤에는 뭐야?
저건 뭐지?
얘 포터다, 포터.
쿠션 좋은데?
이거 뭐냐? 중가봐, 이거 뗄 수 있냐? 야, 어디, 뭐야?
이거 뭐 못 되는 것 같은데?
너 어딨니?
뭐야?
아니, 너 안 보여, 갑자기.
저는 형 뒤에 있는데요?
진지하게 너 안 보여. 나 지금 공포게임 하는 것 같아.
형 지금 옛날에 제 모습이 되셨어요.
나가다가 들어와, 중가봐. 렉이니까. 이거 차
형 방 안 들어가져요. 다시 열어보실래요?
응. 어, 열었어.
방 열었어요?
어.
안 보이는데?
터졌나봐.
조졌다. 서버 터졌나 보다.
이 게임 개똥게임이다. 와.
와, 아니 근데 이렇게 영상이 마무리된다고? <laughs> 이거 아닌데.
아니!
이번에는 우리 의지도 아님.
안 돼! 제발 점검 좀 해라!